이천이십이 년 시월 어느 날 연예인 박수홍 씨가 아버지에게 다리를 맞고 심한 욕설을 듣게 되어 실신해 병원에 실려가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여보, 우리 이런 데 와도 되는 거야?
어, 괜찮아. 우리 수홍이 돈 잘 벌잖아.
역시 자기 동생 하나는 잘 둬서 우리 호강하네. 자기야, 나 오늘은 쇼핑 가서 명품백 하나 샀다.
오, 예쁜데 자기 너무 돈을 막 쓰는 거 아니야, 요새?
뭐 어때? 또 벌어오는데.
뭐, 그건 그렇지. 백십육억. 하, 이름만 들어도 전율이 흐르네. 삼십 년간 백십육억이라. 연예인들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돈을 잘 번다니까. 누구는 노력해도 손에 잡을까 말까 한 금액인데 말이야.
자기야, 근데 큰일 나는 거 아닐까? 백십육억을 어떻게 훔쳐?
아, 괜찮아. 이미 미리 수를 써뒀거든. 수홍이가 수익을 반반 나누자고 했는데 매니지먼트 법인을 세워서 지키지 않겠다고 하는데.
네, 매니지 뭐? 암튼 괜찮다는 거네. 우와, 우리 남편 정말 멋지다.
응? 왜 인출이 안 되지? 뭐? 뭐야? 이 사람들!
서울서부지방검찰청입니다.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의 횡령 혐의로 친형인 박동수 씨를 체포하겠습니다.
아니, 이봐요. 얘가 무슨 죄가 있다고 그래? 난 아무 잘못도 없어, 이놈들아.
진술은 서에 가서 하시죠.
아니, 이 사람들이 이거 안 나!
결국 친형의 범죄 행각을 알게 된 박수홍 씨는 법적 대응을 해 친형을 횡령죄로 신고하게 되었습니다.
수, 수홍아, 너 너희 자식 감히 가족을 도둑 취급해. 용서 못해.
아, 아버지, 왜 이러세요?
뭘 왜 이러긴 이 자식아. 수홍아, 너가 우리에게 그럴 줄은 몰랐다. 정말 이럴 거니?
아, 아버지마저도 그랬던 거예요?
야, 수홍아! 너가 감히 우리를 배신해!
형, 형이 대체 무슨 자격이 있다고 그런 말을 해?
그 이후로 가족들은 수홍 씨를 거들떠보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그의 아버지는 도저히 아버지라곤 할 수 없는 짓을 아들인 수홍 씨에게 벌이게 되었는데, 박수홍 씨가 친형을 횡령죄로 고소해 대질조사를 받게 되어 피고인과 고소인이 한자리에 모이게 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네.
너 내비를 봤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인사 안 할 거야, 이 새끼가.
아!
아, 응, 아버지, 다, 딸이라.
너 같은 녀석은 내 자식이 아니야.
잠시만요. 뭐 하는 거예요, 아버님?
넌 뭐야? 너도 돈 때문에 그러냐? 나 참 무슨 다 끝난 마당에 무슨 공고물이라도 떨어질까봐 이 녀석이랑 결혼을 해. 이제 없으니까 아쉽지.
아, 아버님. 저는 그런 게 아니라.
하, 뭐가 아니긴 아니야.
아버지, 이젠 그만하세요.
너야말로 뚫린 입이라고 아주 말은 잘하는구나. 우리 동수를 이 돈 횡령한 죄로 경찰에 팔아넘기고 너는 아주 떵떵거리고 살맛 나는가 봐. 아주 흉기가 없어서 아쉽다. 있으면 아주 널 그냥.
아, 아버지, 뭐라고요? 진심이세요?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저도 아들이에요. 아버지 아들이라고요. 하, 하, 흐.
수홍 씨.
수홍 씨.
과호흡으로 인한 실신이세요. 아무래도 부친이 하신 말씀에 큰 충격을 받은 모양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어째서. 수홍 씨는, 수홍 씨도 가족인데 돈이 뭔데 대체 왜 가족보다 더 중요한 걸까?
자기야,
수홍 씨.
지금까지 평생 가족에게 다쳤는데, 평생 가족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흐흐.
괜찮아, 괜찮아, 수홍 씨. 다 괜찮아질 거야. 수홍 씨.
여러분이 만약 돈이 많고 여러분의 가족이 그 돈을 탐낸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 어느 한 철학자가 말했습니다. 돈과 쾌락 혹은 명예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사랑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박수홍 씨의 빠른 쾌차를 바랍니다.